이 u 와 인도가 20억 인구 그리고 세계 무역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최대 규모의 FTA를 체결했습니다. Prime Minister d e s h w n t Singh friend We d i t We d e l i r e e m e r of all deals. 양측은 90%가 넘는 상대국 상품에 대한 관세를 인하하거나 없애기로 했습니다. 인도는 EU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기존 110%에서 10%까지 단계적으로 낮추고 EU시장에선 트럼프 관세로 타격을 입은 인도의 가죽과 의류 등에 대한 관세가 사라집니다. 20년 가까이 교착 상태에 빠졌던 무역 협상이 속도를 낸 데는 트럼프의 관세 압박이 한몫했다는 분석입니다. 트럼프의 예측 불가능한 관세 위협이 유럽과 인도가 그 어느 때보다 서로를 필요로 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. This movement towards diversification looking for new partners as well as building self-reliance was precipitated by the tensions with China and really driven home by the fracture of the transatlantic partnership. EU-인도 무역 협정 체결은 캐나다 영국 총리 등의 중국 방문 등과 함께 각국이 트럼프에 맞서 연대를 모색하기 시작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평가입니다. YTN 박영진입니다.